한국? 아직도 감정에 휘둘리는 줄 알았죠. 안녕하세요. 저는 리네 하겐입니다. 노르웨이 국방부 부장관이자 북유럽 안보 네트워크 기술 감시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바꾼 한국 방산업계의 놀라운 사건에 관한 것입니다. 사실 저는 한국에 대해 그리 좋지 않은 선입견을 갖고 있었습니다. 2018년 노르웨이 해군 함정 현대화 프로젝트에서 한국 업체와 계약을 맺었던 일이 있었거든요. 그때 납품받은 레이더 시스템에 심각한 결함이 발견됐습니다. 겨울 혹독한 날씨에서 작동이 불안정했죠. 우리 해군이 북극해 작전을 수행하는데 이건 치명적인 문제였습니다. 그 당시 한국 측 담당자들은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처음엔 책임을 회피하려 했습니다. 사양서에 명시되지 않은 극한 환경이라며 변명했죠. 그러다 언론에 보도되자 갑자기 감정적으로 변했습니다. 대표이사가 직접 와서 무릎까지 꿇으며 사과했어요. 솔직히 그때 저는 당황했습니다. 비즈니스 문제를 감정으로 해결하려는 모습이 이해되지 않았거든요. 결국 그 계약은 중도 해지됐습니다. 우리는 독일 업체로 대체했죠. 그 이후로 저는 아시아 방산업체들에 대해 회의적인 시각을 갖게 됐습니다. 특히 한국은 기술력은 인정하지만 시스템적 사고가 부족하다고 생각했어요. 유럽 방산업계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유럽은 시스템, 아시아는 감정이라고요. 저도 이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우리 유럽 업체들은 문제가 생기면 매뉴얼대로, 계약서대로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거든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논리적으로 접근하죠. 그런데 한국은 달랐습니다. 뭔가 문제가 생기면 일단 큰 소리부터 내거나 아니면 과도하게 사과부터 하고 보더라고요. 이런 방식이 단기적으론 효과가 있을지 몰라도 장기적인 신뢰 구축에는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방산업계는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분야잖아요. 여기서는 감정보다는 냉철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계약 위반이나 기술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그 나라의 진짜 실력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한국 방산업체들을 항상 의심스럽게 봤습니다. 기술은 발전했지만 여전히 감정적 대응에 의존하는 나라라고 생각했어요. 이런 편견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깨닫게 된 건 바로 지금부터 말씀드릴 폴란드 사건 때문입니다.
한국이 폴란드랑 그 계약 금방 깨질 겁니다. 2022년 여름이었습니다. 유럽 방산업계가 발칵 뒤집어진 소식이 들려왔어요. 폴란드가 한국과 사상 최대 규모의 방산 계약을 체결했다는 거였죠. K2 전차 수백 대, K9 자주포, FA-50 전투기까지 총 계약 규모만 수십조 원에 달했습니다. 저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솔직히 웃음이 나왔어요. 폴란드가 정말 제정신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유럽에는 검증된 독일 레오파드 전차도 있고 프랑스 르클레르 전차도 있는데 굳이 한국 제품을 선택한 이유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때 마침 브뤼셀에서 열린 유럽 방산 포럼에 참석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폴란드의 성급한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했어요. 제 발표 내용의 핵심은 이런 거였습니다. 한국 방산업체들은 기술력은 있지만 장기적 파트너십에 필요한 신뢰성이 부족하다는 것이었죠. 참석자들도 대부분 제 의견에 동의했습니다. 독일 국방부 관계자는 이런 말을 했어요. 아시아 업체들은 초기 계약은 잘 따내지만 사후 관리가 문제다. 특히 기술 이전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많이 발생한다고요. 프랑스 대표도 거들었습니다. 우리는 수십 년간 폴란드와 함께 해왔다. 갑자기 나타난 신규 업체가 이런 대규모 계약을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을지 의문이다라고 말했죠. 저는 그 자리에서 더욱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이 계약은 분명히 문제가 생길 거라고요. 왜냐하면 한국은 아직도 감정 중심의 비즈니스 문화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대규모 방산 계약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게 아니에요. 국가 간 장기적 신뢰관계가 바탕이 되어야 하거든요. 특히 폴란드는 러시아 위협을 직접적으로 받고 있는 나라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검증되지 않은 파트너와 손잡는 건 너무 위험한 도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동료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6개월만 기다려보세요. 분명히 문제가 터질 겁니다. 그러면 폴란드도 정신을 차리고 유럽 업체들로 돌아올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했습니다. 예상했던 문제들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계약 진행 상황이 순조롭다는 소식만 들려왔습니다. 납기도 정확하게 지켜지고 있었고 기술 이전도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다고 했어요. 저는 점점 초조해졌습니다. 제 예상이 틀릴 리가 없는데 왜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혹시 겉보기에만 순조로운 게 아닐까 하는 의심도 들었어요. 분명히 어딘가에 균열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드디어 시작됐군요. 기술 유출. 2023년 가을, 드디어 제가 기다렸던 일이 터졌습니다.
독일 뮌헨에서 열린 유럽 방산기술 보안회의에서 충격적인 정보가 공개된 거예요. 한국의 K2 전차 기술 일부가 제3국으로 유출됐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구체적으로는 K2 전차의 능동 방어 시스템 관련 기술이 독일의 한 방산업체 관계자를 통해 타국에 흘러갔다는 의혹이었어요. 그 독일 업체는 폴란드 계약에서 일부 부품을 공급하는 협력사였거든요. 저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드디어 터졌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상했던 일이 일어난 거죠. 대규모 국제계약에서는 이런 기술 유출 문제가 항상 발생하거든요. 특히 여러 나라 업체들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고요. 저는 즉시 노르웨이 국방부 내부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제가 한 말은 이거였어요. 봐요. 이래서 아시아 업체들과는 신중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기술 보안 관리 체계가 우리 유럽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동료들도 제 의견에 동조했습니다. 역시 리네 부장관 말씀이 맞았네요. 폴란드가 너무 성급했어요라는 반응이었죠. 저는 그때 묘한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제 예상이 적중한 거니까요. 더 나아가 저는 북유럽 안보 네트워크 차원에서 공식 성명을 준비했습니다. 아시아 방산업체들과의 기술 협력 시 보안 관리 강화 필요성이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이 보고서의 핵심 내용은 유럽 중심의 방산 안보 시스템이 여전히 가장 안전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보고서에서 이렇게 썼어요. 신흥 방산 강국들은 기술력은 빠르게 발전시켰지만 기술 보안 관리와 국제적 신뢰 구축 능력은 여전히 부족하다. 특히 복잡한 다국적 협력 프로젝트에서는 이런 한계가 명확히 드러난다. 그런데 며칠 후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 측에서 아무런 반응이 없는 거예요. 보통 이런 기술 유출 의혹이 제기되면 즉시 해명 성명을 내거나 강력한 부인 발표를 하기 마련인데 한국은 완전히 조용했습니다. 저는 이게 더 의심스러웠어요. 뭔가 숨길 게 있으니까 조용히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니면 아예 대응 능력이 없는 건지도 모르겠더라고요. 어쨌든 한국의 이런 침묵이 제게는 또 다른 약점으로 보였습니다. 사장. 근데 조용하네. 왜 아무 말도 안 하지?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의 침묵은 더욱 이상해졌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도 한 달이 지나도 아무런 공식 반응이 없었어요. 저는 점점 당황스러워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보통 어떤 나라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아시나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즉시 강경한 입장을 발표합니다. 기술 유출 의혹을 강력히 부인하며 관련 조사에 적극 협조하겠다는 식으로요. 독일은 더 체계적이에요. 기술 감사팀을 파견해서 투명하게 조사 과정을 공개하죠. 러시아는 아예 공격적으로 나옵니다. 서방의 악의적 음해라면서 되레 상대방을 비난해버리거든요. 중국도 비슷해요. 정부 차원에서 강력한 항의를 하면서 언론전을 벌이죠. 그런데 한국은 정말 아무 말도 없었어요. 언론에서 몇 번 질문이 나왔지만 확인 중이라는 짤막한 대답만 했을 뿐입니다. 국정감사에서도 야당 의원들이 추궁했는데 관련 부처와 협의 중이라고만 했어요. 저는 이런 한국의 태도가 무기력함의 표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역시 신흥국 수준이네. 이런 국제적 위기 상황에 대처할 경험도 능력도 없는 거야 라고 판단했어요. 동시에 약간의 불쾌감도 들었습니다. 이런 중요한 문제를 너무 가볍게 여기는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더 지나면서 저는 묘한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정말로 무능해서 조용한 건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헷갈리기 시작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동안 폴란드와의 계약 이행은 계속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거든요. 폴란드 측에서도 별다른 우려를 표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계약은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입장만 반복했습니다. 이게 정말 이상했어요. 기술 유출 의혹이 제기됐는데 왜 계약 당사자인 폴란드가 이렇게 태연한 거죠? 저는 폴란드 국방부 관계자에게 직접 연락을 취해봤습니다. 한국의 기술 유출 의혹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런데 그 관계자의 대답이 예상과 달랐습니다. 아직 확인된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계약 조건에 따라 진행하고 있을 뿐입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무언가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았어요. 한국의 침묵이 단순한 무기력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는 한국이 적절한 대응을 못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국제 정치에서 침묵은 약함의 표현이라고 여겨지거든요. 5장. 이건 준비된 대응이었어. 2024년 봄, 완전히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이 폴란드와의 2차 계약 협상에서 완전히 새로운 조건들을 제시한 거예요. 그 내용을 처음 봤을 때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첫 번째가 블록체인 기반 기술 추적 시스템이었어요. 모든 핵심 기술과 부품의 디지털 인증서를 부여해서 실시간으로 추적하겠다는 거였습니다. 누가, 언제, 어떤 목적으로 해당 기술에 접근했는지 모든 기록이 투명하게 공개되는 시스템이었죠.
두 번째는 한국-폴란드 공동기술감시위원회 설치였습니다. 양국에서 각각 전문가를 파견해서 상시적으로 기술 보안을 모니터링하겠다는 내용이었어요. 이 위원회는 월 단위로 보고서를 작성하고 문제 발생 시 즉시 대응할 수 있는 권한까지 갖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가 가장 충격적이었어요. 기술 유출이 확인될 경우 자동으로 발효되는 제재 시스템이었습니다. 계약 위반 당사자는 즉시 모든 기술 접근 권한을 상실하고 손해배상까지 해야 한다는 조건이었죠. 게다가 이 모든 과정이 제3국 중재기관을 통해 진행되도록 설계되어 있었어요. 저는 이 조건들을 보면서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건 분노의 산물이 아니야. 완전히 설계된 대응이었어. 한국이 그동안 조용했던 이유를 깨달은 순간이었어요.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구조적 해결책을 준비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시스템들이 이미 상당 부분 개발되어 있었다는 점이었어요. 몇 달 만에 즉석에서 만든 게 아니라 오랜 준비를 통해 체계적으로 구축한 것이었죠. 즉, 한국은 기술 유출 의혹이 제기되기 훨씬 전부터 이런 상황에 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그제서야 한국의 침묵이 무엇을 의미했는지 이해했습니다. 말로 해명하고 변명하는 대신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한 거였어요. 우리가 신뢰할 수 없다고 하니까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주겠다는 메시지였던 거죠. 이 순간 저는 제 자신이 얼마나 편협한 시각을 갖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대응 방식이 유럽의 그것과 다르다고 해서 틀렸다고 단정했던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근본적이고 장기적인 해결책을 추구하고 있었던 겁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이 모든 시스템이 한국만의 이익을 위한 게 아니었다는 점이에요. 오히려 모든 참여국이 동등하게 투명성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발상의 전환이었어요. 폴란드의 반응이 가장 흥미로웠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의 새로운 조건들을 보고 당황하는 모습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조건들은 사실상 폴란드 측의 모든 협력업체들까지 투명하게 공개하라는 요구였거든요. 폴란드 국방부 관계자는 며칠간 검토가 필요하다며 시간을 끌었습니다. 저는 그때 역시 폴란드도 이런 까다로운 조건은 받아들이기 어려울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특히 독일 협력업체 관련 부분은 더욱 민감한 사안이었거든요. 그런데 일주일 후 폴란드에서 예상치 못한 발표가 나왔습니다. 한국이 제시한 모든 조건을 수용하겠다는 거였어요. 게다가 이런 투명한 협력 체계야말로 진정한 동맹 관계의 기초라면서 오히려 환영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정말 놀랐어요.
폴란드가 왜 이렇게 쉽게 받아들인 걸까요? 나중에 알고 보니 폴란드도 그동안 다국적 방산 협력에서 비슷한 문제들을 겪어왔던 거였어요. 독일, 프랑스 등 전통적 방산 강국들과의 협력에서도 기술 유출이나 정보 보안 문제가 종종 발생했었거든요. 폴란드 국방장관이 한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파트너들을 믿고 따르기만 했다. 하지만 한국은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안했다. 이게 진짜 평등한 파트너십이다라고 했어요. 더 놀라운 건 독일 협력업체도 결국 이 시스템에 참여하기로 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과도한 간섭이라며 반발했지만 한국 측에서 투명성은 모든 참여자의 권리이자 의무라고 설득했다고 해요. 저는 이 과정을 지켜보면서 완전히 다른 감정을 느꼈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대응 방식이 단순히 기술적 해결책이 아니라 철학적 접근이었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배신당했으니 화를 내자가 아니라 배신이 불가능한 구조를 만들자는 사고방식이었던 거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국 측 관계자들의 태도였어요. 기술 유출 의혹에 대해 분노하거나 억울해하는 기색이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 더 나은 시스템을 만들 수 있게 됐다는 반응이었어요. 저는 그때 제 과거를 돌아보게 됐습니다. 2018년 노르웨이 해군 프로젝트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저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분노했고 비난했고 관계를 끊어버렸죠. 하지만 그 덕분에 더 나은 시스템이 만들어졌나요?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사건은 한국 업체와의 협력 가능성을 완전히 차단시켜버렸습니다. 서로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결과였죠. 하지만 한국이 폴란드에게 보여준 방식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문제를 기회로 바꾸고 갈등을 신뢰로 전환시킨 거예요. 2024년 여름, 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동안 준비해왔던 아시아 방산업체 협력 시 주의사항 보고서를 완전히 폐기한 거예요. 대신 한국 사례를 통해 본 건설적 분쟁 해결 모델이라는 새로운 보고서 작성을 시작했습니다. 동료들은 제 변화에 놀랐어요. 리네, 당신이 그렇게 비판하던 한국을 왜 갑자기 옹호하는 거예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저는 한국을 옹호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틀렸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노르웨이 국방부 내부 회의에서 저는 한국의 사례를 정식으로 발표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제가 한 말은 이런 내용이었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강함을 목소리 크기로 측정해왔습니다. 하지만 진짜 강함은 문제를 구조적으로 해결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한국은 기술 유출 의혹에 대해 한마디 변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런 의혹 자체가 불가능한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이게 바로 품격 있는 대응입니다. 감정이 아닌 지혜로 문제를 해결한 거죠. 참석자들 중 일부는 여전히 의구심을 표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방식이 항상 효과적일까요? 때로는 강경한 대응이 필요한 상황도 있지 않나요? 라고 질문했어요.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 관점에서 보면 한국의 방식이 훨씬 지속 가능합니다. 강경 대응은 일시적 효과는 있지만 관계를 파괴하거든요. 한국은 관계를 발전시키면서 문제를 해결했어요. 특히 제가 제 시도 현계 속편집 특히 제가 강조한 부분은 이거였어요. 한국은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가해자를 처벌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모든 참여자가 승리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어요. 이런 접근법을 저는 건설적 대응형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그날 회의 후 저는 혼자 사무실에 남아서 과거 자료들을 정리했어요. 2018년 한국 레이더 시스템 사건부터 시작해서 최근 폴란드 계약까지 모든 자료를 다시 검토해봤습니다. 그러면서 깨달은 게 있었어요. 제가 그동안 강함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약함의 표현이었을 수도 있다는 거였죠. 감정적 반응, 강경한 대응, 상대방 비난하기. 이런 것들이 과연 진짜 강함일까요? 오히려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능력이 없을 때 나타나는 반응은 아닐까요? 한국이 보여준 침묵과 구조적 접근이야말로 진정한 자신감의 표현이었던 거예요. 저는 그날 밤 제 개인 블로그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나는 지금 강함의 정의를 다시 쓰고 있다. 강한 나라란 큰 소리로 위협하는 나라가 아니라 조용히 해결책을 제시하는 나라다. 배신당해도 감정보다 구조를 선택하는 나라다. 며칠 후 유럽 방산 보안 컨퍼런스에서 발표할 기회가 있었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한국 모델을 공식적으로 소개했습니다. 제목은 21세기 방산 협력의 새로운 패러다임 신뢰를 설계하는 방법이었어요. 발표 중 가장 인상적이었던 반응은 젊은 독일 연구원의 질문이었습니다. 부장관님, 그렇다면 우리 유럽이 배워야 할 점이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저는 잠시 생각한 후 이렇게 답했습니다. 우리는 경험과 전통을 자랑스러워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경험이 새로운 가능성을 보지 못하게 만들어요. 한국은 우리보다 경험이 적지만 바로 그 때문에 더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도 초심을 잃지 않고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2024년 말, 저는 유럽 최대 방산 보안 세미나에서 기조연설을 맡게 됐습니다. 주제는 미래 방산 협력의 신뢰 모델이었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한국 사례를 중심으로 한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여러분, 기술은 언제나 유출될 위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신뢰는 설계할 수 있어요. 제 발표의 핵심 메시지였습니다. 한국이 우리에게 보여준 건 기술을 지키는 방법이 아니라 신뢰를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청중들은 처음에 의아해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제가 그동안 아시아 방산업체들에 대해 비판적이었다는 걸 다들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그리고 그 틀림을 인정하는 것이 진정한 전문가의 자세라고 생각해요. 저는 발표에서 구체적인 수치들을 제시했어요. 한국 마이너스 폴란드 계약에서 도입된 블록체인 기반 추적 시스템의 효율성, 공동감시위원회의 성과, 투명성 확보 정도 등을 객관적 데이터로 보여줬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어요. 기존 유럽 방산 협력보다 신뢰도가 40% 이상 향상됐다는 분석이 나온 거였거든요. 더 중요한 건 이 시스템이 다른 국가들에게도 확산되기 시작했다는 점이었어요. 폴란드 사례를 본 체코와 헝가리도 비슷한 투명성 시스템을 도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한국의 혁신이 유럽 전체의 표준이 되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제 발표 중 가장 감동적이었던 부분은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강한 나라의 진짜 정의는 무엇일까요? 배신당했을 때 복수하는 나라일까요? 아니면 배신 자체를 불가능하게 만드는 나라일까요? 한국은 후자를 선택했고 그 결과 모든 참여국이 승리하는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한 프랑스 장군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부장관님 말씀이 이상적으로는 맞지만 현실에서는 여전히 힘의 논리가 작동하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힘의 논리는 분명 존재해요. 하지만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합니다. 한국은 자신의 힘을 상대방을 굴복시키는 데 쓰지 않고 모두가 안전해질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데 사용했어요. 이게 진정한 강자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서 저는 혼자 한국 관련 자료들을 다시 펼쳐놓고 앉았습니다. 2018년부터 2024년까지 제가 한국에 대해 가졌던 편견들과 그것이 어떻게 바뀌어 왔는지 정리해봤어요. 그러면서 깨달은 게 있었습니다. 한국이 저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은 기술이나 시스템이 아니라 새로운 사고방식이었다는 거예요. 문제를 상대방의 잘못으로 돌리지 말고 문제 자체가 발생하지 않을 구조를 만들자는 철학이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건 무기가 아니라 무기를 지키는 정신이었구나. 다음 날 아침, 저는 노르웨이 국방부에 새로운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한국식 투명성 시스템을 노르웨이 방산 협력에 도입하자는 내용이었어요. 제 편견이 완전히 바뀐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은 저에게 가장 소중한 교훈을 줬습니다. 진정한 강함이란 상대방을 이기는 게 아니라 모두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라는 깨달음 말이에요. 그리고 그런 방법은 감정이 아닌 지혜로만 찾을 수 있다는 것도요.